안녕하세요. 귀농사월입니다. 어, 오늘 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어, 여기 위성사진에 음, 두 개의 노란 선이 보이시죠? 이게 이 마을 아스콘 도로 현황입니다. 그러니까 길이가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오른쪽은 이장 땅이 없고 또 왼쪽 이 기다란 길은 이장 땅이 엄청 많아요. 그러면 이장이 도로 주변 땅을 산 거냐? 아니면 이장이 땅을 사면 도로가 생기는 거냐? 오늘 그 내막을 이제 낱낱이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어, 길막 이장은 팔 년 동안 마을을 위해서 헌신했을 뿐이고 특혜를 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특혜를 받은 것처럼 떠들었다고 이것도 허위 사실로 이제 고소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 덕분에 충주시 행정의 실체가 드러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장의 비리를 캤더니 고구마 줄기에 충주시청이 딸려 나온 거죠. 근데 뭐 더 캐라고 지금 이러는 거죠. 어, 그 특혜라는 단어가 고소 사안이 되는지 이제 독자님들이 보고 좀 판단을 해주세요. 음, 이 마을은 산비탈에 있어요. 그래서 주변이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가운데 이렇게 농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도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진입로가 이렇게 두 개인데 이 오른쪽 그러니까 노란색 화살표가 제 땅으로 가는 길이고요. 왼쪽 이 옥색 화살표로 들어가는 데가 이장내. 근데 보시다시피 그 노란색 도로 쪽이 주민이 더 많이 살고 산 중턱 여기까지도 주민이 살고 계셨어요. 그래서 제 아버지가 땅을 사실 때는 이쪽이 더 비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십 년 전에 임야 구천사백 평, 밭 삼백 평을 사천만 원 주고 사셨어요. 어, 그동안 제 영상에서 이제 이장이 도로부지를 차지했다, 뭐 사유지 울타리안을 포장했다, 이렇게 단편적인 부분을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비교하니까 한눈에 보이죠. 이장 땅이 있는 데는 사람도 안 살고 창고밖에 없어도 산 꼭대기 또 사유지 울타리안까지 다 포장을 했어요. 어, 그런데 이장 땅이 없는 건너편은 반토막입니다. 그 위에 주민이 사는데도 포장도 안 했고 상수도도 그 아래에 끊겨 있어요. 거기다가 또 마을 도로가 삼 미터인데 어, 이장내 땅 앞에만 두 배가 넘어요. 어, 이장내 그 땅 앞에만 도로폭이 육 미터, 칠 미터 정도 됩니다. 저 이것도 고소당했어요. <laughs> 그 어린 왕자 소설에 보면 코끼리를 집어삼킨 보아뱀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 마을 도로가 이장내 땅 앞에만 이렇게 볼록하다고 코끼리 집어삼킨 보아뱀 같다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그 표현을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건 제가 고소당할 게 아니라 담당 공무원이 몰매 맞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여기 길이 원래 넓어서 뭐 생긴 대로 포장한 것뿐이라고 하는데 시골길을 생긴 대로 포장합니까? 도로 넓이가 삼 미터로 정해지면 그대로 하는 거지. 이게 위에 덮어 씌우는 정도면 그럴 수도 있다고 쳐요. 근데 여기는 일 차 콘크리트, 이 차 아스콘인데 콘크리트는 두께가 한 일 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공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조금 넓었다고 해서 도로 넓이를 이렇게 두 배로 해버리는 이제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이 부분이 이렇게 조금 더 넓긴 했어요. 근데 원래 넓었던 것보다도 두 배는 더 넓게 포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생긴 대로 포장했다는 말부터 벌써 또 틀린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진짜 열받는 건데 돈이랑 자재가 남아 돌면 그럴 수 있다 쳐요. 근데 길 건너편 도로는 폭이 이 미터 오십밖에 안 되고 그 위쪽은 아직도 흙길이에요. 그리고 한 해도 빠짐없이 농사 짓는 거는 오히려 이쪽 땅입니다. 이게 다 농촌 지원 사업인데 돈이 써고 나면 여기를 먼저 했어야죠. 농사도 안 짓는 이장네 땅 주변에 다 쳐바르고 뭘 잘했다고 저를 고소합니까? 그리고 이장, 너 잘 생각해봐. 이거 중앙탄면 홍모 씨가 했고 너는 상관없다면서. 네가 한 거 아니라면서. 그러면 길을 이따구로 해서 너를 욕먹게 만든 홍모 씨를 탓해야지 왜 나를 고소하세요? 그리고 상관없는 네가 왜 구구절절 변명을 하는데 길이 원래 어떻게 생겼고 저떻게 생겼고 그 중앙탄면의 홍모 씨라는 사람이 그렇게 자세하게 알았다는 것도 신기하지만 변명을 해도 홍모 씨가 해야지. 그러니까 사실 농촌 인프라는 어느 정도 도시민이 공동 부담해야 되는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국민 세금으로 마을 도로를 포장한 것 자체는 뭐라 그럴 수 없죠. 근데 공평해야 됩니다. 국민들은 그 돈이 온전히 농촌을 위해서 사용되고 또 농민들이 골고루 혜택을 받기 바라는 거지 비리 공무원이 부자되고 부자 뭐 또 이장님이 부자되라고 내는 게 아니에요. 그 이장하고 충주시는 저만 괴롭힌 게 아니라 농촌에 대한 국민과 정부의 배려를 이용하고 배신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정말 너무 속상하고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니까 충주시장은 그 많은 지원금, 그 보조금을 받으면서 국민들한테 고맙다, 미안하다 이런 생각 한 번도 안 들었나요? 그냥 한 푼이라도 더 뜯어서 돈잔치할 생각뿐인가? 그 충주시가 매년 사용하는 예산하고 또 실질적인 이 인프라를 비교해보면 답이 나와요. 아, 그 이장님이 이제 특혜받은 게 없다고 하니까 제가 한 가지 예를 든 거고, 아, 이거보다 진짜 더 기가 막힌 일이 많습니다. 제가 아직 영상 시작도 못한 게 많아요. 이제 저한테 왜 맹지를 샀냐는 분도 계신데, 제 아버지가 땅을 샀던 사십 년 전에는 다 비슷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도로 부지도 원래는 개인 땅이라서 그렇게 따지면 대부분 땅이 다 맹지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후에 도로가 생긴 거고 거기서 제 땅이 제외된 거지 다 길이 있는데 저만 맹지를 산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할게요. 제 땅이 맹지라서 오천 평 사건이 시작된 게 아닙니다. 오천 평을 갈취하기 위해서 일부러 제 땅을 맹지로 남겨놓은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설명 들어보세요. 제가 쫓겨났을 때 이제 면사무소에 이것도 물어봤어요. 어, 농지를 가운데 두고 양쪽이 데칼코마니처럼 똑같은 지형인데 그러면 도로 포장도 똑같이 해야지 어떻게 이렇게 차별을 하냐 그랬더니, 아, 그리고 또 마을 주민은 이쪽에 더 많은데 왜 이장이 땅만 사면 또 이장 땅이 있는 데만 포장을 해서 이렇게 두 배 차이를 만들었냐 했어요. 그랬더니 얘네들 대답이, 아, 이장이 신청하는 것만 해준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이장의 뜻이라는 거예요. 근데 충주시 공무원은 이걸 자랑이라고 떠듭니까? 진짜 욕 나와요. 얘네들 대체 뭐 하는 사람이에요? 이장 아바타인가요? 아니면 따까리인가요? 이장 내 울타리 따고 들어가서 도로 포장해주고 유지 보수까지 나라 돈으로 해주는 게 얘네들한테는 왜 이게 당연하죠? 이럴 거면 이장단 하위 조직으로 들어가서 월급도 이장한테 받아야지 왜 국민을 위한 행정 서비스 하는 척하면서 세금으로 월급 받습니까? 근데 이제 진짜는 또 지금부터예요. 음, 이장이 저한테 오천 평 요구했다는 건 독자님들이 다 아시지만 자세한 앞뒤 정황은 모르시죠. 이장은 이제 저한테 땅을 요구한 적이 없다고 이제 허위 사실로 저를 고소한 상태고요. 이 얘기도 이제 오늘로 완결 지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이제 땅을 사시고 사십 년 동안 마을이 발전하면서 이제 제 땅만 제외됐잖아요. 그게 우연이 아니라 마을 사업을 주도하는 이장이 신청을 안 한 거였고요. 어, 그리고 제가 휴경지로 적발돼서 충주로 끌려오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네 땅도 포장해줄게 오천 평 내놔 이런 겁니다. 어, 포장할 수 있으면 진작 했어야지. 지 땅은 진짜 <laughs> 뭐 그 울타리 안에까지 아스콘 쳐바르고 남의 땅에다가 주차장까지 만들면서 여기는 왜 안 했는데, 그리고 왜 저한테 오천 평을 요구해요? 어, 이장이 저한테 오천 평을 요구한 근거가 뭐냐, 또 그리고 그게 진실이냐에 따라서 제가 허위사실 명예훼손이 되는지 아니면 이장이 최소 세 가지의 범죄를 저질러서 역고소를 당하는지가 판가름됩니다. 어, 그러니까 좀 잘 들어주세요. 음, 이장은 이걸 포장하는 대가로 이천오백 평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물정을 하나도 몰라서 그게 대가성인지 공사비용인지도 몰랐어요. 어쨌든 이제 저는 이제 바로 거절을 했습니다. 근데 이장이 설득을 했어요. 시장, 아, 시골 물정을 너무 모른다. 이제 길 없으면 농사도 못 짓는다. 여기 포장하는 게 엄청 어렵고 복잡한 일이라서 자기 아니면 못한대요.
그리고 이번 기회를 놓치면 제 땅은 영영 길을 만들 수 없답니다. 그래서 이제 사건을 그 개연성을 이해하시려면 이제 제 개인사도 나오니까 핵심만 보겠다 하시는 분은 어, 마지막 일 분만 봐주세요. 제가 이 땅의 재산 가치를 생각해서 충주로 왔으면 길이 우선이죠. 근데 저는 실익을 따져서 귀농한 게 아닙니다. 그랬으면 차라리 일찍 포기하고 떠났을 거예요. 충주시가 그 농사지으라고 제 목을 조를 당시에 저는 서울에서 잘 나가고 있었고 또 마침 좋은 기회가 온 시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실익을 따졌으면 이까진 맹지 포기하고 이제 제 길을 가는 게 맞았습니다. 근데 제 부모님하고 관련된 사연이 있어서 그 땅을 지켜야 됐어요. 이런 사명감으로 충주에 왔습니다. 그래서 삼백 평 밭 때문에 귀농까지 한 이유는 거기가 그 임야의 두 번째 진입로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길을 내는 것보다 땅을 보존하는 게 중요했어요. 근데 이제 땅을 줄 수 없는 또 하나 이유는 그 재산이 이렇게 대부분이 이렇게 언덕 정도 높이에요. 그래서 산야초 농장, 허브가든 이제 이런 걸 계획했는데 임업 경영체로 등록하려면 이제 제가 가진 면적만큼 있어야 돼요. 이장도 이런 내막을 다 압니다. 제가 부모님 때문에 땅을 지키려고 하는 거, 또 임업 경영체를 하려면 땅을 자를 수 없는 거. 그러니까 뻔히 알면서 계속 땅을 달라니까 이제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싫었지만 어지간히 협의가 되면 할 마음도 있었어요. 그 길이 있으면 좋은 건 사실이고 더 중요한 건 이장 눈밖에 나면 귀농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이장이 또 말이 달라집니다. 이천오백 평이 아니라 오천 평을 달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오천 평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이천오백 평을 요구했던 빨간 선 구간, 어, 이 아래도 또 문제가 있대요. 여기는 콘크리트 포장이 된 상태인데, 어, 도로폭이 삼 미터라 해야 되는데 이 점 오 미터밖에 안 된다. 이걸 삼 미터로 넓혀야 돼서 추가 비용이 든다는 겁니다. 이게 길이가 이제 팔십 미터래요. 그러니까 이미 있는 도로에 오십 미, 아, 오십 센티미터를 추가하고 또 비포장 현황 도로 백 미터 정도에 이제 포장하고 이거 하는데 이제 오천 평을 달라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어디에 얼마가 들어간다. 그래서 오천 평이 들어간다고 조목조목 설명한 녹취를 오늘 공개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laughs> 변호사분이 말리셔서 이제 저도 좀 더 고민을 하고 이제 하려고 이제 일단 보류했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이장의 주장이 다 사실일까요? 저를 응원해 주시는 독자님들은 마음 편하게 지켜봐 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때 제가 아무것도 몰랐잖아요. 지금 생각하면 진짜 소름 돋는 게 있어요.
어, 보세요. 그러니까 제 땅까지 가는 구간 이만큼을 이장이 자기가 다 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내가 돈을 쓸 테니 너는 땅을 내놔라 이거였거든요. 근데 제 땅에 가는 길을 사도 내가 사야지 왜 이장이 사요? 내가 사겠다고 했더니 안 된대요. 제가 살게요. 제가 돈을 쓸게요. 근데 이거 거절하는 게 녹취가 두세 번이 나옵니다. 정말 들으면서 소름이 돋았어요. 이장은 도로에 자기 땅 세 평 들어갔다고 마을 진입로에 차단기를 설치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제 밭에 가려면 남의, 남의 땅을 밟는다고 저를 내쫓은 사람이에요. 농사까지 다 지어놓은 농부를. 근데 제 땅으로 가는 유일한 도로가 이장의 사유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오천 평을 줘도 내 땅은 그냥 여전히 맹지인 거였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때 저는 이제 땅을 자를 수도 없고 또 그렇다고 또 뭐 집어치우라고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이장이 엄청 친절했어요. 그래서 이제 길 내줄 테니까 걱정 말고 귀농 준비나 잘하라고 뭐 이러니까 제가 얼마나 든든했겠어요. 그래서 이제 신나게 같은 편을 먹은 겁니다. 어, 이장님 어쩜 이렇게 일을 잘하세요? <laughs> 이제 막 이러면서. 근데 이제 금품 요구가 본격화되고 또 이장 눈밖에 났던 사람들이 어떻게 됐는지 그 최후를 들었어요. 어, 그 사람들 지금은 마을에 못 온대, 못 온대요. 그럼 이제 나도 이걸 거절하면 농사고 뭐고 이제 끝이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땅 말고 땅을 자를 수 없는 거 알지 않냐. 그래서 이제 돈으로 드릴게요. 그랬더니 싫대요. 이것도 또 싫을 수밖에 없는 골 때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이제 그 마을로 귀촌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장이 자기 땅을 보여주면서 안에 뭐가 뭐, 뭐 다 돼 있어서 지금 당장이라도 집을 지을 수 있대요. 지금 그 특혜 논란으로 시끄러운 바로 그 땅입니다. 그래서 제가 와, 너무 좋다, 부럽다 이제 그랬더니 자기 땅 평당 오십만 원 치고 제 땅은 평당 오천 원 쳐서 바꿔줄 수 있대요. 그럼 이제 이장 땅 백 평을 얻으려면 내 땅 만 평, 아, 내 땅 다 줘도 모자라서 더 사서 줘야 될 판이에요. 이제 그게 이제 마을 구경을 시켜주면서 지나가는 말로 나온 얘긴데 여기 발목이 잡힌 거죠. 그 제 땅을 오천 평이라고 후려쳤기 때문에 이걸 돈으로 주면 삼천만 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어, 지금 이장의 주장은 이제 뭐 오천 평 달라고 한 사실이 없다. 사월이가 팔고 싶어 해서 자기한테 팔라고 했을 뿐이다 라고 합니다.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 글쎄 하여튼 뭐 저는 이제 점심을 먹었는지 굶었는지도 기억을 못해요. 참 많이 좀 퇴화가 됐어요, 기능이. 근데 이제 벌써 몇 년 전 사건들을 어떻게 다 기억을 할까? 토시 하나 빠지지 않고 다 녹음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영상에 공개한 건 극히 일부분인데, 어, 이장이 이제 그게 전부인 줄 알고 판을 잘못 짠 거죠. 그러니까 그 누군가의 개입만 없으면 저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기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충주시 공무원이 이제 무리하게 개입한 증거가 이미 많기 때문에 소송 결과가 정의롭지 못하면 이장보다 충주시 공무원이 이제 도덕성이 더 논란이 될 겁니다. 그러면 저는 다른 공무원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사건 관련자를 특정할 수밖에 없어요. 뭐 제가 충주시 공무원 나쁘다 뭐 이렇게 싸잡아서 욕하니까 아무 죄 없는 공무원이 같이 욕을 먹고 정작 비리 공무원은 이제 그 뒤에 숨어서 마음이 편한가 봐요. 근데 이제 비리 행위자는 물론이고 그 비리를 은폐하는 부역자가 또 얼마나 또 진상을 떨었는지까지 다 기록되어 있다는 거 생각 안 하시나요? 제가 공개를 안 하니까 그냥 안전하다고 믿나 봐요. 제가 이제 호구 캐릭터인 건 맞는데 사실 평범한 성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많은 잘못을 하면서 살죠. 그렇지만 사람마다 그 발작하는 포인트가 있잖아요. 저는 특혜, 부조리 뭐 이런 거에 굉장히 고지식합니다. 제가 옛날에 결혼하자마자 이제 바로 미국을 갔어요. 그리고 애가 어릴 때 미국에서 키웠기 때문에 어, 제 친구들 중에는 우리 애들 국적이 미국이라고 당연히 생각하더라고요. 원정 출산하려고 이제 일부러 미국에 오는 여자들도 있는데 저는 미국에서 임신해서 키웠으니까. 근데 저는 한국에서 아기를 낳겠다고 만삭의 몸으로 비행기를 탔습니다. 거의 뭐, 뭐 그 해산 직전에. 그러니까 한국에서 아기 낳고 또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이 엄마의 목숨 건 비행 덕분에 우리 애는 미국 분유를 먹고 자랐어도 국적이 한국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저는 이렇게 상황이나 지유, 그 지위를 이용해서 특혜 누리는 걸 경계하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충주에 와서 이제 피해도 물론 컸죠. 이제 그것도 참 힘들었지만 더 고통스러웠던 건 비리가 당연한 사람들을 상대해야 되는 거였어요. 내가 정의를 그 세상 최고의 가치로 알고 살던 시절 딱 그 나이 공무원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비리 저지르고 민원인 속이고 또 집단 편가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비리를 지적했을 때 그 공무원들의 뻔뻔한 반응이 아, 뭐 불쾌하다, 괘씸하다 이게 아니에요. 내가 인정할 수 없는 세상이라서, 정말 내가 믿을 수 없는 세상이라서 숨이 막혔습니다. 얘들한테는 뭐 할망, 뭐 할망구 하나 나대는 거 우습겠죠. 이제 비리 저지르고 지들끼리 <laughs> 면죄부 만드는 방법은 민원인한테 이제 진상 프레임 씌우는 거잖아요. 뭐. 그러니까 이제 제가 민원 넣을 때마다 뭐, 아, 기똥차게 속였다. 뭐 아니면 이렇게 힘을 빼는데 네가 뭘 할 수 있겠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 모습까지 차곡차곡 정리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못하는 제가 유일하게 잘하는 게 그거잖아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걸, 그리고 겉으로 보이지 않는 걸 파헤쳐서 하나의 스토리로 엮을 수 있는 거.
음, 왜냐하면 이거는 정신적인 폭력에 대한 기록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인격적으로 저는 이 차 가해를 당한 거죠. 충주시 공무원들한테. 그러니까 내 치부책에 등장하는 공무원 여러분, 세상 달라집니다. 언젠가는 이게 깃발처럼 내걸려서 전 세계 사람이 다 볼 수도 있어요. 전쟁 끝나고 나면 적국포로보다 더 쓰레기 취급 당하는 게 적한테 빌붙었던 자국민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비리 당사자보다 비리를 감추려고 개소리 시전하던 그 현장이 더 회자될 겁니다. 왜냐하면 비리가 사실 뭐 지나간 과거는 어쩔 수 없지만 앞으로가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비리가 반복되는 이유는 단죄를 안 하기 때문이고 그 단죄를 방해하는 게 은폐하는 부역자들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을을 위해서 헌신하는 죄밖에 없는 이장님, 그 이장님이 해달라는 대로 공사한 죄밖에 없는 공무원들이 이장님 때문에 파묘될 수도 있어요. 그때는 나 원망하지 말고 니들끼리 머리 쥐뜯고 싸우던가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뭐 끝까지 한편 먹고 뭐 사랑하세요. 독자님들 이제 그동안 단편적으로 나왔던 도로포장 그리고 저 오천평 사건을 제가 포괄적으로 정리했고요. 어, 제 얘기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